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후 의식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임명장 수여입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2학기 전교학생자치회 임원에게 임명장을 수여하시겠습니다. 6학년 3반 이현호 앞으로 임명장 6학년 3반 이현호 위 학생을 2024학년도 2학기 전교학생회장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9월 2일 천안서초등학교장 조시안. 임명장 6학년 3반 박강록 위 학생을 2024년 2학기 전교학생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9월 2일 천안서초등학교장 조시안. 임명장 5학년 2반 임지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임명장 수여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천안서초등학교 행복교육 1학기 마무리 잔치로 책거리를 하겠습니다. 책거리란 옛날 서당에서 글을 가르칠 때 학동들이 책 한 권을 다 배우면 학동들이 훈장님께 감사의 표시로 간단한 음식을 마련하여 훈장님을 대접하는 작은 행사를 말합니다. 책거리는 오늘날까지도 내려오는 전통 풍습 중 하나로 학교에서 수업을 잘 마치면 과자나 음료수 등의 간단한 간식을 교사와 학생들이 함께 먹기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1학기 동안 생태화단에서 열심히 가꾼 수박과 참외를 6학년과 1학년 대표들이 수확하여 함께하는 장면과 우리 농산물로 만든 떡으로 1학기 책거리를 소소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교장 선생님과 1학년 대표 학생, 전임 현임 학생회장들이 대표로 나와 케이크에 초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초를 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합니다. 열심히 한 학기를 보낸 우리 천안서초 교육가족 모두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다음은 교장 선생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학생들 앉은 채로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천안서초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만난 지 벌써 6개월이 되고 한 학기가 다 지나가고 있네요. 꽃마다 피는 시기가 다 다른 것처럼 여러분들의 능력이 꽃피는 시기에는 그 꽃이 활짝 필 수 있도록 모든 사람과 함께 선한 영향을 주고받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고 배려하고 협력하는 삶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8월 한 달 여러분 방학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고요. 우리 9월 2일 2학기 개학할 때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차렷, 공수, 경례. 다음으로 잘가요 1학기 영상을 시청하며 한 학기 동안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학기 전교회장 윤현석입니다. 한 학기 동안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양심, 우산, 실내화, 캐릭터 공모전 등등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
안녕하세요. 2학기 전교회장 이현우입니다. 앞으로 더 다채로운 행사들로 여러분들을 맞이하겠습니다. 학생 대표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형, 한 학기 동안 고생했어.
2학기에 학교 잘 부탁해.
성의 어린 흑성산에 정기를 받고 자기 정신이 영화든 충절의 천하 희망의 찬 성적 언덕 배움의 터에 민주정기 꽃방울로 우리 모였다. 저 바다의 소질들을 갈고 닦아서 빛내리라 우리 고장 천안서초교. 성의 어린 흑성산에 정기를 받고 자기 정신이 영화든 충절의 천하 희망의 찬 성적 언덕 배움의 터에 민주정기 꽃방울로 우리 모였다. 저 바다의 소질들을 갈고 각 반 담임 선생님께서는 교무실에 떡을 학생 수에 맞게 가져가 주시고 학생들은 선생님과 떡을 함께 시식하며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가르쳐 주신 선생님 그리고 함께한 친구들과 고마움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여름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